Because we don't know when we will die, we get to think of life as an inexhaustible well.
いつ行っちゃってもいいように、恥ずかしくないものをね、もう少し残したいと思ってますよ、仕事、音楽のね。
자신을 둘러싼 모든 소리를 하나씩 귀에 담아보는 한 남자.
我々日々暮らしてれば音に囲まれているわけですけど、まあ普通はそういうものを音楽としては聴いてないんですけども、よく聴くととても面白いんですよ。音楽的にも面白いし、そういうものも
그리고 그곳에서 찾아낸 소리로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자신만의 방법으로 소리를 찾아가는 음악가 사카모토 류이치. 영화 전장의 크리스마스 OST, 마지막 황제의 OST 등 수많은 영화 음악을 작업하며 전 세계적으로 음악성을 인정받는 것은 물론 사회활동에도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하지만 2014년
自分ががんになるなんていうことはですね、まあ、100万に1もの可能性もにアルバム作ろうと思ってたわけですよね。でもまあ治療に専念するってことでもう
이후 수술과 치료를 반복하며 힘든 투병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암세포는 무서운 속도로 몸 곳곳으로 퍼져나갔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I'm supposed to be still in a hiatus period, <laughs> but I couldn't say no.
영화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의 음악 감독이 된 사카모토 류이치.
もうどれだけ頑張っても1日8時間ぐらいしかやりきれないので、だんだんノイローゼ気味になってですね、もうやめさせてもらいたい、全部ほっぽり出したいみたいな。Such a big challenge for me to.
영화의 스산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한층 돋보이게 하는 음악으로 골든 글로브상 후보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그가 음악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それがもう一番いいシーンでさ。
Because we don't know when we will die, we get to think of life as an inexhaustible well.
이 대사에서 쓰인 inexhaustible이라는 단어, 고갈시키다를 의미하는 exhaust에 부정의 in, 가능한의 eble이 앞뒤로 붙어 inexhaustible, 고갈될 줄 모르는, 무한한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삶이 무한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간을 흘려보내곤 하지만 끔찍한 병과 싸워온 그에게는 새가 지저귀는 소리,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까지도 다시는 볼 수 없을지 모르는 소중한 순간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今後本当にいつもうね、何年生きられるか分かんないから、いつ行っちゃってもいいように恥ずかしくないものをね、もう少し残したいと思ってますよ、仕事。
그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음악에 열정을 바친 사카모토 류이치. 그의 인생은 음악으로 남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무심코 지나쳤던 소리들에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